가을이면 빨갛게 물드는 과일, 바로 사과. 대한민국 전역에서 재배되는 대표적인 과일로 아침에 먹으면 금사과, 저녁에 먹으면 독사과라는 말이 있을 만큼 섭취 시기와 효능에 따라 다양한 영향을 주는 과일입니다. 오늘은 사과의 효능과 섭취 시 주의사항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서 재배되는 사과는 일교차가 큰 지역에서 자라 당도가 높고 아삭한 식감이 특징입니다. 대표 품종으로는 부사, 홍로, 아오리 등이 있으며 각기 다른 시기에 수확되어 사계절 내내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화학비료 사용을 줄인 친환경 재배법이 늘어나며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고품질 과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사과는 비타민C, 식이섬유, 폴리페놀, 칼륨, 유기산 등이 풍부합니다. 비타민C는 피부를 맑게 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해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안정시키고 폴리페놀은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 방지에 탁월하죠. 첫째, 면역력 강화. 비타민C가 풍부해 감기 예방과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장 건강 개선. 펙틴 성분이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변비를 완화합니다. 셋째, 다이어트에 효과적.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높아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혈압 조절과 심혈관 건강. 칼륨이 체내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보호합니다. 다섯째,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가 활성산소를 제거해 피부를 맑게 합니다. 사과는 아침에 먹는 사과가 금사과라는 말처럼 아침 공복에 섭취하면 비타민 흡수가 잘 되고 장운동이 활발해집니다. 반면 저녁 늦게 먹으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껍질에는 영양소가 풍부하므로 깨끗이 씻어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껍질 표면에 농약 잔류 가능성이 있으므로 소금물이나 식초물에 충분히 세척해야 합니다. 사과는 건강식품이지만 과다 섭취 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과당이 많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는 하루 한 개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공복에 너무 많이 먹으면 위산 분비가 증가해 속쓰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과씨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독성 성분이 있어 씨를 다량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냉장 보관 시에는 습기를 제거하고 신문지나 종이로 감싸야 신선함이 오래갑니다. 대한민국의 사과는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비타민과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이 가득한 천연 영양제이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적당히 올바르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아침 깨끗이 씻은 사과 한 개로 하루의 시작을 건강하게 열어보세요. 그 사과 한 입이 당신의 몸을 바꾸고 삶을 더 맑게 만들어줄 것입니다.